안녕하세요, 차홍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미용실 가기 전 체크입니다. 어? 이거 무슨 얘기지? 이러실 수가 있어요. 근데 굉장히 중요한 주제예요. 왜냐면 이걸 체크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나의 예쁜 머리를 어떻게 완성할 수 있을지, 아니면 내가 한 머리가 얼마나 오래 유지될지에 대한 중요한 문제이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확인해야 될 거는 바로 내 옷장 확인입니다. 미용실 가기 전에 꼭 옷장을 열어서 내가 지금 무슨 옷을 입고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내가 평상시에 캐주얼한 normcore look을 많이 입는다. 아니면 나는 굉장히 feminine하고 약간 릴렉스한 그런 느낌들의 옷을 많이 입는다. 아니면 나는 약간 키치하고 힙한 느낌의 옷을 많이 입느냐에 따라서 헤어가 달라져요. 그래서 내가 옷은 캐주얼하게 입는데 갑자기 뭐 엘리자벳 같이 막 고전적인 머리를 한다. 그러면 이건 조금 이상하잖아요. 엘리자벳 머리도 이상해질 수가 있고, 그리고 내가 입고 있는 캐주얼한 옷도 이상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최근에 입고 있는 옷을 입고 미용실에 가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인지를 해서 난 아, 나 요즘에 이런 느낌의 옷을 많이 입고 있구나 라를 기억하시고 미용실에 가서 얘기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되면 아마 담당 헤어 디자이너가 처음 만난 사이거나 몇 번 못 만난 사이잖아요. 그러면 딱 캐치를 해서 아, 이분은 이런 옷을 많이 입으니까 이런 옷에는 이런 헤어가 굉장히 좋겠다라고 제안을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확인해야 될 건 바로 시즌 확인이에요. 어? 왜 계절을 확인해야 되지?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굉장히 여름이라서 습해한 계절이에요. 어, 봄에서 여름으로 가, 넘어가는 계절인데 이럴 때는요, 약간 여름의 습도라든지 이런 거에 잘 견딜 수 있는 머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컬 헤어를 했는데 그 케어, 컬 헤어가 습도에 더 막 부슬부슬해지거나 아니면 더 거칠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계절에 맞는 헤어를 추천받는 게 좋아요. 그래서 뭐 가을, 겨울에는 머리가 잘 쉽게 건조해지기 쉽고 옷에 부피가 생기기 때문에 너무 초라해 보이는 머리를 하게 되면 또 머리가 예쁘게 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가서 요즘 유행하는 머리나 아, 그냥 이런 머리 어떨까 이렇게 추천받는 것보다는요, 그냥 계절에 맞는, 우리 옷 살 때 그렇잖아요. 나 가을에 입을 옷이야, 나 겨울에 입을 옷이야, 여름에 입을 옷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헤어에도 봄, 여름, 가을에 시즌이 있어요. 그것도 한번 딱 인지하시고 미용실 가셔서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나의 능력치입니다. 어, 이게 무슨 얘기인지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나의, 내가 곰손인지 여우손인지 내가 강아지 손인지 내가 고양이 손인지 이런 거예요. 너무 좀 어렵죠? 뭐냐면 내가 머리를 손질하는 정도에 따라서 이 머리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머리 말릴 때 전 진짜 두피만 말릴 수밖에 없을 정도의 곰손이다. 아니면 난 너무너무 바쁘다. 그랬을 때는 정말 거기에 맞는 헤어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맞는 컬을 하셔야 되고, 근데 내가 이런 거죠. 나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손재주가 있어서 난 좀 앞머리도 그루프도 잘 말고 이게 머리도 막 이렇게 돌려서도 잘 말고 제품도 막 사용해. 그러면 그 스킬에 맞는 머리를 하셔야 돼요. 가장 좋은 머리는 손질이 가장 쉬운 머리이긴 하지만 나의 손질 성도가 사람들마다 격차가 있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나의 능력치가 어느 정도인지, 내가 머리를 두피만 말리고 겉머리만 말리고, 아니면 난 제품을 좀 어느 정도 사용하고, 아니면 난 드라이기로 어느 정도 손질 드라이기를 쓰고 난 아이롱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하신 다음에 미용실에 가셔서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정말 확실한 디자인을 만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거울을 보는 거예요. 미용실 가기 전에 거울을 보고요. 한번 내 머리카락도 한번 만져보고 내 얼굴형도 한번 생각해보고 나의 두상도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면서 어 나는 두상이 어 조금 얼굴에 비해서 좀 작네. 난 두상이 어 여기가 너무 튀어나왔어. 이런 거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메모를 하거나 좀 인지를 하고 가셔서 미용실에 가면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무작정 가서 뭐 어떻게 드릴까요? 그러면 그냥 짧게 상담을 짧게 하는 것보다 이런 부분도 인지하게 되면 내가 평상시에 애로사항이었던, 내가 평상시에 어려웠던 부분들을 캐치를 해서 좀 잡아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난 옆면이 너무 큰 게 싫다 하면 이거를 좀 가려줄 수 있는 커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의 정답은요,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자인 것 같기도 하네요. 네, 그래서 미용실 가기 전에 좀 심호흡 한번 하시고요. 네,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뭐고, 내가 어느 스킬이고, 지금 계절에는 어떤 게 좋고, 그리고 내가 어, 지금 거울을 보면서 평상시에 나의 불편한 점이 뭔지에 대해서 어, 한 삼 분에서 오 분도 걸리지 않아요. 제가 말을 많이 해서 그렇지 한번 정리를 하고 가면, 가서 한번 얘기를 해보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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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맞는 정말 인생 헤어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중요한 팁이었죠? 그래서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만날 때까지 나를 들여다보고 나를 소중히 여기면서 나를 공부하는 시간, 네, 세상에 하나뿐인 내 자신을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시간은 정말 정말 멋진 시간이 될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